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서른두 세의 여자입니다. 일 년 전까지 남편과 딸과 함께 살았습니다. 남편을 알게 된 건 이십팔 세 때였습니다. 남편에게 가스라이팅 당하며 살아온 삼 년간의 기막힌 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희 회사의 하청업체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남편 부서가 품질관리부라서 불량이 발생했다던가 대책회의라든지 결과 보고를 할 때면 저희 회사를 방문했기 때문에 얼굴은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지하철을 탔는데 내릴 때쯤 누군가가 인사를 하는 거였어요.
안녕하세요. 대리님.
어머, 누구?
저 더블기업의 민도현입니다.
아, 네.
어디 가세요?
친구 만나러 가요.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그렇게 헤어지고 친구를 만나서 호프 한잔하고 집에 가려고 지하철을 타러 갔는데
여기서 또 만나네요.
민도현 씨가 제 차 인사를 건네더군요. 그렇네요.
우연히 두 번 겹치면 인연이라는데 그 말을 믿고 싶어지네요.
간접적인 대시인가 하면서 그냥 웃으며 지하철에 올랐습니다. 그는 큰 키에 꽃미남 얼굴로 호남형이었고 말투는 다정했으며 행동은 친절했습니다. 외모상으로는 어느 하나 흠 잡을 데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그가 제가 내릴 때 같이 내리는 것이었어요. 이거 뭐지 하면서 집이 이쪽이에요?
아, 아니요. 밤이라 대리님 집에 들어가는 거 보고 가려고요.
네. 아니에요. 저 혼자서 잘 가요.
아, 아니에요. 이왕 내린 거 바래다 드릴게요.
안 그러셔도 되는데 하면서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렇게 아무런 말도 않은 채 저희 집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저 저 아파트 살아요. 이제 갈게요. 조심히 가세요.
네, 그럼 먼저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는 거 보고 갈게요.
네, 고집을 꺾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서둘러 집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저희의 첫 만남이 시작되었고 제가 임신을 하는 바람에 서둘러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산이 다가오자 남편은 퇴사를 원했습니다.
아기 때 엄마 손이 가장 필요해. 직장 그만두고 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출산 휴가 받고 산후조리하고 다시 회사 나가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우리 애는 누가 봐?
잠시 친정에 맡겼다가 어린이집 보내야지. 신생아도 봐준대.
함부로 남 손에 맡길 생각하지 마.
저는 그 말에 정말 아기를 소중히 생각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의 고집에 밀려 회사를 그만뒀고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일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딸 열이를 안고 마트에 들렀다가 옛 직장 동료를 만났습니다.
어머, 대리님.
어, 수연 씨.
대리님은 애 낳은 몸 같지 않네요?
아니야, 다 망가졌지. 애 보는 게 어지간해야 말이지.
민 과장님은 잘해주시죠?
응, 바빠서 좀 그래.
그리 바쁠 일이 없을 텐데. 여튼 대리님 시간 되시면 다음에 치맥 한잔 해요.
그래, 알았어. 그렇게 전 직장 동료 수연 씨랑 헤어졌고 저녁이 되어 남편이 집에 오자. 당신 오늘도 야근한 거야?
그럼 일이 많으니까 그런 거지. 안 그럼 네가 돈 벌어 오던가.
참으로 어이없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다니고자 한 회사를 기어코 그만두게 하더니 제가 그만둔 것처럼 비꼬듯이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도 그때까지는 남편에 대해서 좋은 마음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이 문제였어요.
여보, 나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당신이 나 의심하고 하는 거 기분 나쁘거든. 사과를 받아야겠어.
의심이라니 무슨 의심?
내가 야근도 안 하는데 야근한다고 거짓말했다고 의심하는 거잖아.
아니, 그냥 물어본 건데.
그게 그거지. 기분 나쁘거든.
기분 나빴다면 사과할게. 미안해.
나 그걸로 안 되겠는데.
그럼?
여기 반성문 적어서 내일 아침까지 줘.
뭐? 반성문.
안 그러면 진정성이 없어 보이거든.
알았어. 저는 남편의 마음을 달래려고 흔쾌히 반성문 적는 것에 수락을 하였습니다. 그것이 제 인생의 발목을 잡게 될지는 그때는 몰랐습니다. 남편과 제 딸 여리가 잠든 틈을 타 반성문을 적었고 아침에 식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남편은 제 반성문을 보고는 잠시 흡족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출근을 하면서
오늘 반찬이 부실한 것 같아. 신경 좀 써.
아, 미안해. 좀 늦게 일어나서 그래. 미안하면 반성문 써놔. 말로는 안 되는 거 알지? 참 어이가 없었지만 남편을 이길 수가 없길래 그냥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계속되는 남편의 지적질과 반성문 쓰기를 반복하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경제력을 잃어버리자 제 자신까지 그의 부속물이 되어 독립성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을요. 그래서 그 몰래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소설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인기도 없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었는데 일일 일화씩 적기 시작하면서 성실함이 득이 되었는지 관작이 붙기 시작하더군요. 몇 달이 지나자 어느 정도 수입도 생기고 자신감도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남편의 횡포는 지속적으로 행해졌습니다. 그러던 중에 모르는 번호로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도현 씨 일로 상의드릴 게 있어서 연락드립니다. 내일 점심 한 시에 에스커피숍에서 봐요.
전화를 해볼까 하다가 그곳으로 갔습니다. 웬 여자를 저를 보더니 손을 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나오셨네요.
무슨 일이죠?
저는 도현 씨랑 만나고 있어요.
만나고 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애인이라고요.
한순간 멍해지더라고요. 야근을 밥 먹듯이 할 때 의심을 안 해본 건 아니나 저를 추궁하며 반성문을 적게 해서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세뇌당한 거죠. 이런 걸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나요? 그래서요?
이혼을 하시던지 안 그러면 위로금으로 삼천만 원 주시면 더 이상 안 만날게요.
위로금은 뭔가요?
모르셨어요? 저 그쪽 아니었으면 도현 씨랑 결혼했어요. 당신이 갑자기 나타나는 바람에 도현 씨가 저를 버리고 당신한테 간 거예요. 그리고는 결혼 후 저를 다시 찾아왔지요. 제가 그립더라면서.
네, 저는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바로 결론을 냈습니다. 그와 이혼하는 것으로요. 그리고 증거도 있지요. 커피숍에 들어가면서부터 폰 녹음기를 오해한 상태였으니까요. 남편과 상의해볼게요. 그럼 이만. 저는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모든 게 제 예상대로였는데 저는 매일 반성문을 쓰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퇴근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지연정 씨 만났어. 남편이 저를 쏘아보더라고요.
그래서?
당신 그 여자랑 애인관계야?
지금 네 몰골을 좀 봐. 여자로서 매력이 있는지.
그럼 내가 매력이 없어서 만났다는 거야?
거울 좀 보고 살아.
그리고 네 처지도 모르고 따진 거 반성문 내일까지 써놔.
저는 그가 어떻게 나올지 이제는 꿰차고 있었지요. 그 밤을 뜬 눈으로 보내고 아침이 되어 출근하는 그를 마중한 뒤 저는 식탁 위에 이혼 신청서랑 쪽지를 놔두고 미리 쌓아두었던 제 캐리어를 가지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 전날 낮 동안의 일부는 택배로 친정으로 보냈습니다. 이혼 변호사를 선임했고 상간녀 소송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남편의 전화는 받지 않았습니다. 늙어 죽을 때까지 그의 지배하에 살아가게 될 제 인생을 생각하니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전 직장 동료였던 수연 씨를 만나서 그간의 일들을 이야기했고 불륜까지 저지른 파렴치한 인간이라고 말했습니다. 남들과 어울리기 좋아하는 수연 씨의 입에서 남편의 이야기가 퍼져가겠지요. 그렇게 이혼 소송으로까지 가서 저는 이혼 위자료와 상간녀 소송 위자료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리의 양육권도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혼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몇 달이 지난 뒤 수연 씨로부터 연락이 왔더군요. 민도현, 전 남편의 소문이 더블 기업까지 퍼져서 권고사직을 당했다고 말이죠. 언제까지나 제 위에 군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남편이 없는 저는 여리와 함께 행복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상 저희 어처구니 없는 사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